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느헤미야 십 장입니다. 느헤미야 십 장은 이스라엘 백성의 통회와 역사 회고를 기록한 구 장에 이어 백성의 대표자들이 언약을 갱신하고 인봉했으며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준수할 것을 맹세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장의 전반부는 언약 인봉에 동참한 대표자들의 명단입니다. 정치 지도자인 느헤미야와 시드기야를 빼면 언약 인봉에 동참한 지도자들은 크게 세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즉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백성의 우두머리들입니다. 본장의 후반부는 모든 백성의 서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과의 혼인을 금할 것과 안식일과 안식년을 준수할 것과 성전세와 제사에 소용될 물건들을 바칠 것과 십일조를 바칠 것들을 서약하였습니다. 느헤미야 십 장 일 절입니다. 그 인친자는 하가랴의 아들 방백 느헤미야와 시드기야와 느헤미야 십 장 일 절의 두 사람, 즉 느헤미야와 시드기야는 십 장 이십팔 절에 나오는 제사장들과는 구별된 자들입니다. 본절의 두 사람은 정치적 권세를 가졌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본다면 여기에 시드기야는 총독 느헤미야의 서기관이었던 사독과 동일한 인물로 간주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인 두 사람을 빼면 언약 인봉에 동참한 사람들은 크게 세 부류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제사장들, 레위인들, 백성의 우두머리들입니다.
명단에 나오는 이름들은 개인의 이름이 아니라 각 가문의 이름일 것입니다. 언약 인봉에 이름을 올린 사람들에게는 영광이 주어지면서 동시에 책임도 주어졌습니다. 지도자들은 모든 일에 솔선수범하고 모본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들이 누리는 영광에는 무거운 책임이 수반되었습니다. 그들이 언약을 깨트릴 경우에는 더 큰 죄를 짓는 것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과의 서약을 새롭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지켜지지 않고 무너져버린 서약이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이 언약의 인봉에 앞장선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모든 면에 솔선수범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 십 장 삼십 절입니다. 우리 딸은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을 위하여 저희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백성들이 첫 번째로 서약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백성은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할 것을 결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맨 처음 서약한 것은 이방인과의 혼인을 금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땅에 사는 이방인들과의 통혼 금지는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심각하게 다루는 문제였습니다. 혼인 관계는 경계심을 약화시키며 가장 쉽게 우상숭배에 빠지게 하는 이스라엘의 가장 무서운 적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현명했다는 솔로몬도 이방 여인들과의 혼인 때문에 우상숭배에 빠져 가장 어리석은 사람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그리스도인의 가정을 이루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을 위하여 더 간절히 기도하며 그리스도인 가정을 세워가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화나 식물을 가져다가 팔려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사지 않겠고 제칠 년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백성이 두 번째로 서약한 것은 안식일을 준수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백성 중에 신앙 부흥 운동이 일어날 때마다 안식일 준수의 회복이 중요한 문제로 등장했습니다.
느헤미야도 안식일 준수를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데 필수적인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 준수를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십계명에 넣어 놓으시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명령하셨으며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일곱 해마다 돌아오는 안식년은 제칠 년 혹은 면제년이라고도 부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칠 일 만에 하루씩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주셔서 사람으로 하여금 세상 일로부터 쉬고 하늘을 바라보게 하였고 땅을 위해서는 칠 년 만에 일 년씩 경작을 쉬게 하여 지력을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가난한 사람들과 외국인들도 안식년의 소출로 배부르게 하셨고 짐승들도 그 혜택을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빚진 자들은 그 빚을 면제받았습니다. 오늘 재림교회의 정체성인 안식일을 다시 한번 거룩하게 구별하여 안식일의 정신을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백성이 세 번째로 서약한 것은 성전의 경비를 위하여 일 년에 삼분의 일 세겔씩 성전세를 바치고 그 외에 제사 드릴 때에 필요한 물건들을 하나님의 전에 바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느헤미야 십 장 삼십오 절입니다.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백성이 네 번째로 서약한 것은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하나님의 전에 드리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토지 소산뿐만 아니라 율법에 기록된 대로 맏아들과 가축에 처음 난 것도 바치겠다고 서약하였습니다. 맏아들은 실제로 바칠 수가 없으니 은 오세겔을 성전에 가져와 대속하였습니다. 느헤미야 십 장 삼십칠 절입니다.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골방에 두고 또 우리 물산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물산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백성이 다섯 번째로 서약한 것은 십일조를 신실하게 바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기업을 받지 못한 레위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십일조 제도를 만드셨습니다. 백성은 자기 수입의 십분의 일을 레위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렸고, 레위인들은 자신이 받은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다시 제사장들을 위해 바쳤습니다. 백성이 새삼스럽게 십일조를 바치기로 서약한 것은 그들이 십일조를 신실하게 바치지 않았기 때문에 생계가 어려워진 레위인들이 흩어져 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십일조는 우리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는 십일조를 우리가 성실히 구별하여 하나님의 사업을 이루어가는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김은하 집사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김은하 집사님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과 언제나 동행함으로 매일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인혁 집사님과 최성웅, 최예림, 최예은 모든 가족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언제나 진리의 길에 굳게 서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약속을 바라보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